안녕하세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인데요. 수원회생법원의 2025년 3월 19일자 보정권고 문서, 이걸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네.
특히 그 요청하신 대로 보정공고 4항, 여기에 좀 집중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아, 사항이 핵심이군요.
네, 그래서 앞에 1번부터 3번은 건너뛰고요. 바로 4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죠. 자, 이게 법원의 보정공고 사항 앞부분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4. 채권자 목록 2번 주식회사 SBI 저축은행, 4번 한국투자부동산 신탁, 채무와 관련하여 채무자 재산, 개인회생재단은 개인회생 절차 개시결정 당시 채무자가 가진 모든 재산, 개인회생 절차 전에 생긴 원인으로 장래에 행사할 청구권, 개인회생 절차 진행 중에 취득한 재산 및 소득을 말하고, 분양계약과 관련하여 분양받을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 이전 청구권은 개인회생 개시결정 전에 생긴 원인으로 장래에 행사할 청구권으로 채무자 재산으로서 개인회생 재단을 구성하며, 개인회생 재산 신청 당시의 분양권 시세 또는 분양대금 상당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여야 합니다.
네, 여기서 법원이 아주 중요한 점을 딱 짚고 있어요. 개인회생할 때 그 빚 갚는 기준 재산, 이걸 이제 개인회생재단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지금 가진 것뿐만 아니라 미래에 행사할 청구권, 이것도 포함된다는 거죠.
아, 미래의 권리요?
네, 분양권이 바로 여기에 딱 해당되는 거예요. 당장은 뭐 내 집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소유권을 넘겨받을 그 권리, 이것도 재산으로 본다는 거고.
아하.
그래서 그 가치를 청산가치에 반영해라, 이런 요구입니다.
그 청산가치라는 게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듣는 분들 중에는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네네. 좋은 질문이세요. 청산가치는 아주 쉽게 말하면요. 만약에 지금 채무자가 파산을 해서 가진 재산을 싹 다 처분한다고 가정할 때, 채권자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돈, 그 총액의 기준선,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아, 기준선.
네. 그러니까 분양권의 현재 가치를 딱 평가해서 이만큼은 최소한 빚 갚는 데 쓰일 재산으로 계산해 넣어라. 뭐 이런 뜻이죠.
아하, 그렇군요. 미래 권리지만 현재 가치를 따져서 어쨌든 빚 갚을 재산 목록에 포함시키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법원이 아주 구체적으로 상황별로 지침을 딱딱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가 항목 한번 볼까요? 가. 분양계약의 유지 여부에 관한 현재 상황을 관련 자료 첨부하여 구체적으로 소명하고 분양회사와 합의 해제한 경우 분양계약 해제 합의서를 제출하고 채권번호 2번을 채권자 목록에서 삭제하기 바랍니다. 청산가치 미반영.
네, 이건 뭐 명확하죠.
만약에 분양계약을 이미 해지했다면 그 증거, 그러니까 해제 합의서를 내고 관련된 채권 2번도 목록에서 지워라 이겁니다.
해지했으니까 이제 재산 가치가 없다고 보는 거군요.
그렇죠. 네. 청산가치 미반영이라고 딱 써 있잖아요.
네네. 그럼 만약에 계약을 유지하고 있다면요? 나 항목인데요. 나. 분양계약을 유지하고 있는 경우 이와 관련한 채권번호 2번 채권을 별제권으로 처리할 수 있는지 검토하고 분양권 시세 또는 분양가액, 소명자료 첨부요. 에서 별제권을 공제한 나머지 청산가치에 반영.
여기서 이제 별제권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담보대출 같은 거예요.
아, 담보 같은 거?
네. 특정 재산, 여기서는 분양권이죠. 여기에 대해서 다른 일반 채권자들보다 우선해서 돈을 받을 권리, 이걸 인정해주는 걸 의미합니다. 만약에 이 채권, 2번 채권이 별제권으로 인정된다면 분양권 가치 전체가 아니라 이 별제권 금액만큼은 빼고 그 나머지만 청산가치에 반영할 수 있는지 한번 검토해봐라 이 말이죠.
아하, 그렇군요. 약간 담보처럼 취급해서 그만큼만 청산가치 계산해서 좀 유리하게 처리할 여지가 있는지 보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소명자료 첨부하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럼 다하고 라 항목은 보니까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것 같은데 이건 일반 채권으로 처리하는 경우를 말하는 것 같아요. 다, 위 나항과 달리 채권번호 2번을 일반 채권으로 처리하는 경우 개시 결정 전 원인을 장래에 행사할 청구권은 개인회생 재단에 속하므로 위 분양계약이 해제 등으로 실효되지 않았다면 채무자가 행사할 소유권 이전 청구권, 분양권 시세 또는 분양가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기 바랍니다. 라, 위 다항과 달리 채권번호 2번을 일반 채권으로 처리하는 경우 개시 결정 전 원인을 장래에 행사할 청구권은 개인회생재단에 속하므로 위 분양계약이 해제 등으로 실효되지 않았다면 채무자가 행사할 소유권 이전 청구권, 분양권 시세 또는 분양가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기 바랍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별제권으로 처리 안 하고 그냥 일반 채권으로 본다면 원칙대로 가야 한다는 거죠. 분양권 가치, 뭐 시세든 분양가액이든 그 전체를 청산가치에 포함시켜라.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계약이 유효하다면 그 권리 가치는 온전히 채무자 재산이다 이 말이군요.
그렇죠. 그게 개인회생재단에 속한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거죠.
와, 법원이 정말 여러 경우를 다 따져보네요. 꼼꼼합니다. 마지막 마 항목은 또 다른 가능성을 제시하는데요. 이게 좀 흥미로운 것 같아요.
마 또는 분양계약, 매매계약은 잔금 지급과 소유권 이전 등기가 동시에 이행의 관계에 있으므로 잔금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 채무자는 현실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고 부동산 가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할 경우 채무자의 월소득으로는 개인회생 절차 진행이 불가하므로 위 분양계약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고 채권번호 2번을 미확정 채권으로 정리하여 변제계획안을 작성하고 변제계획안 10점 기타 사항란에 해당 있음으로 표시하고 아래 사항을 추가 기재하여 변제계획안, 변제 예정액표 포함을 작성하는 것을 검토하기 바랍니다.
네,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법원도 아예 현실적인 어려움을 고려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동시 이행 관계라는 말, 이게 뭐냐면 잔금 내는 거랑 소유권 넘겨받는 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잔금을 못 내면 사실상 소유권을 못 받는 거고 그렇다고 분양권 가치를 전부 청산 가치에 넣어버리면 월소득으로는 도저히 이건 갚아나갈 수가 없어서 회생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상황인 거죠.
아, 너무 부담이 커지니까요.
네. 이런 경우엔 차라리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말고 그 해당 채권을 미확정 채권, 그러니까 아직 액수나 발생 여부가 좀 불확실한 채권, 이걸로 분류해서 변제 계획안을 짜는 방법도 한번 검토해봐라. 이런 어떤 유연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군요. 와, 정말 복잡하네요. 결국 법원은 이 분양권 하나를 가지고 채무자한테 자, 이걸 지킬 거냐? 아니면 포기할 거냐? 아니면 이게 현실적으로 가치가 없거나 회생을 너무 어렵게 만드니까 좀 다르게 처리해달라고 주장할 거냐? 뭐 이런 전략적인 선택을 요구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각 선택지마다 딱 맞는 증거를 내라고 하는 셈이고요.
네, 정확해요. 어떤 선택을 하든 그에 대한 소명, 근거 자료를 다 요구하는 거죠. 핵심은 결국 그 미래의 권리인 분양권을 어떻게 평가하고 또 회생 절차 안에서 이걸 어떻게 공정하게 처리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법원의 깊은 고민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단순히 서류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자산이 가진 실질적인 의미, 그리고 또 채무자의 현실적인 상황까지도 고려해서 굉장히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해요.
음.
이 문서는요, 여러분께서 혹시 개인 회생을 생각하실 때 정말 눈에 딱 보이는 현금이나 집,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런 분양권처럼 미래에 실현될 수 있는 권리나 좀 복잡한 계약관계까지도 전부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해야 하고요.
음. 네.
그리고 그 가치를 어떻게 평가받고 또 변제 계획에 반영할지 미리 깊이 고민해야 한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아직 내 손에 없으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네요.
절대 안 되죠. 네, 그게 아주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분양권 사례를 자세히 봤는데요. 그럼 예를 들어서 아직 받지 않은 퇴직금이라던가 아니면 뭐 미래에 상속받을 가능성이 있는 재산, 이런 다른 종류의 잠재적 자산은 또 법원이 어떤 점을 중요하게 볼까요? 이 부분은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